자녀를 올바르게 키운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아마 대부분이 공부나 실력보다는 사람 됨됨이, 즉 올바른 성품을 가진 자녀로 키우는 것이라고 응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은 어떤가요? 성품을 키우기보다 학업 성적을 올리기 위해 엄청난 사교육비를 쏟아붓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미국의 성공학자 나폴레온 힐이 성공의 비결이 무엇인지 조사한 결과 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으로 성공했다고 했지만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인간관계 능력 때문에 성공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자녀 여섯 모두를 글로벌 리더로 키운 전혜성 박사. 그녀의 자녀교육 철학을 들어보면 성품교육이 자녀교육의 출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전혜성 박사는 여섯 자녀 모두를 하버드대와 예일대를 졸업시키고 첫째 아들은 미국 클린턴 인권 차관보, 둘째 딸은 예일대 로스쿨 학장, 셋째 아들은 오바마 정부의 보건부 차관보를 역임하는 등 자녀를 세계적인 리더로 키웠습니다. 그녀는 자녀를 훌륭하게 키운 비결을 두 가지로 꼽습니다. 첫째, 덕승제의 원칙입니다. 덕승제, 재주보다 덕을 앞세우라는 가르침입니다. 아무리 재주가 뛰어나더라도 그 재주를 뒷받침하는 덕을 갖추고 있지 못하면 리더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재능은 넘치는데 인격적인 힘으로 덕을 갖추지 못하면 재능을 펼칠 기회를 얻지 못한 채 헛되이 세월을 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재주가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니지만 재주가 뛰어날수록 덕도 그만큼 따라주어야 하며 재주 이상의 인간미가 보일 때 사람들은 마음으로 믿고 따르게 됩니다. 둘째는 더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혜성 박사는 남을 생각하고 공동의 가치를 중시하는 자녀로 키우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녀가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스스로 깨닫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보탬이 되려면 일단 어느 분야에서 탁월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목적의식을 세워줬더니 따로 강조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이를 악물고 공부했다고 합니다. 전혜성 박사는 자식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자식들을 자랑스러워하는 이유는 명문대를 나왔거나 고위직에 오르는 세속적 성공을 거둬서가 아니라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더불어 사는 삶을 고민하는 사람으로 컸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덕승제의 교육 철학은 성품이 바탕이 될 때 자녀의 재주가 발휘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성품이 재주를 받쳐주지 못할 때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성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려서부터 몸에 배어있지 않으면 성인이 되어서 성품을 바꾸는 것은 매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의 자녀에게 좋은 성품을 가꾸고 만들어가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